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는 최악보상이라는 것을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잘 숙지하시고 복제 미팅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최악보상을 풀 때, 보통은 그 소비자 대리점 본사, 이 소대본 보상을 푼 다음에 이 최악보상을 푸는 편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결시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최악보상을 소대본을 풀었다는 가정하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름을 설정을 해야 되니까 지연이라고 설정을 할게요. 제가 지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연이 너가 이제 이 비즈니스를 시작할 건데 지연이 너도 열심히 하고 싶지만 내가 잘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 물론 나는 너를 잘하게 최대한 열심히 잘할 수 있게 도와줄 건데 내 마음 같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내가 지연이 너가 최악으로 못했을 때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를 내가 시뮬레이션을 그려줄 거야. 그래서 집중해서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고, 자, 지연이 너가 지금 이제 우리 뉴스킨에서는 두 가지의 소득이 들어온다라고 해. 첫 번째는 노동소득이야. 뉴스킨은 권리소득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뉴스킨에도 노동소득이 있어. 이건 뭐냐면 대리점인 거지. 소비자를 내가 만드는 거. 어쨌든 그거는 뭘 알려주고 내 시간이 쓰이는 이 노동소득이잖아. 근데 진짜 뉴스킨에서의 권리소득은 뭐냐면 내가 만든 팀인 거야. 그치? 나를 통해서 나온 프랜차이즈. 그래서 이 노동소득과 권리소득을 이제 보여줄 건데 내가 이거를 가정을 해서 실제로 너가 받게 되는 액수를 한번 적어줘 볼 건데 지금이 2021년도 너가 12월이잖아. 12월. 그리고 너의 나이가 지금 28살이야. 맞지? 근데 이 상태에서 너가 대리점 판권을 한번 따볼 건데 이 대리점 판권 요즘에는 뭐 한 달이면 따잖아. 한 달이면 따니까 대리점 판권 사실 쉽게 취득할 수 있지만 진짜 이 대리점에서 나와 같은 소비자 15명에서 20명 정도가 만들어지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 보통은 3개월 정도가 걸려. 3개월 정도가 걸리는데 너가 얼마 정도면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
3개월? 어, 좋아. 근데 지연이 너가 3개월 안에 만들면 좋지만 내가 이걸 1년이라고 가정해 볼게. 1년 안에는 만들 수 있겠지. 1년이면은 한 달에 두 명만 만들어도 1년이면 24명이야. 그치? 이것도 안 만들면 일 열심히 안 한 거 맞지? 어. 자, 2022년이 되고 12월이 되어서 내가 29살 때 나한테 이 15명에서 20명의 매니아 소비자로 인해서 소득이 발생되는 게 100만 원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 정도의 소비자가 있으면 나한테 매달 100만 원이라는 소득이 생긴다고 생각하면 돼. 어. 근데 지금 그러면 어떤 상태냐면 지연이의 샵이 온라인상에서 차려졌고 여기에 15명에서 20명 정도의 소비자가 사용하고 있는 상태지. 근데 나를 통해서 프랜차이즈는 생겼어? 안 생겼지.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없어. 그래서 내가 받는 돈이 100만 원인 거야. 이해되지? 어. 자, 근데 1년을 더해볼게. 100만 원 가지고 살 순 없잖아. 자, 지연이 너가 열심히 노력한다면 이 소비자는 늘어날까 줄어들까? 당연히 늘어나겠지. 근데 내가 어떻게 가정할 거냐면 소비자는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할 거야. 그냥 그대로 그냥 이 사람들이 유지된다라고 생각을 할 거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프랜차이즈 소득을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지연이 너가 생각할 때 뭐 인스타그램이든 내 지인이든 추가 소득을 벌고 싶고 월세 같은 소득을 벌고 싶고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 것 같아? 진짜 많겠지. 근데 지연이 너가 1년 동안 이러한 사람들을 찾는 거야. 이러한 사람들한테 나의 노하우를 알려줄 건데 1년이면 몇 명 정도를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 10명? 5명? 오, 좋아. 근데 지연이 너가 정말 잘하면 좋겠지만 너무너무 못하는 거야. 그래서 1년에 한 개의 나와 같은 대리점이 만들어진 거야. 어. 그러면 뉴스킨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5%의 로열티를 주고 그게 보통 약 20만 원 정도라고 얘기했지. 어. 그럼 너가 1년이 지나서 나와 같은 프랜차이즈가 만들어지고 그걸 통해 20만 원이라고 하는 권리소득이 들어오게 되는 거지. 그럼 100만 원에 20만 원을 더하니까 120만 원이 만들어진 거야. 이해돼? 어. 자, 근데 지원 한번 생각해 볼게. 너가 생각할 때 이 20만 원이 큰 거 같아, 작은 거 같아? 그치? 솔직히 뭐 술 한번 먹고 뭐 하면 그냥 사라지는 돈이잖아. 근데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 은행에 지연이 너가 1억을 모아서 요즘에 적금을 넣잖아? 그럼 10만 원 정도가 들어온대, 1억에. 그러면 너가 20만 원을 꾸준하게 받으려면 얼마를 넣어놔야 돼? 그치. 2억을 넣어놔야 20만 원을 받는 거야.
그러면 너는 은행에다가 2억을 예금해놓고 20만 원의 이자를 받는 사람이랑 똑같아. 근데 너가 이거를 회사 다니면서 하려면 100만 원씩 16년 적금해야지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니까 엄청나게 큰 돈이지. 그치? 자, 그럼 내가 계속 계산을 해볼게. 너가 31살이 됐을 때 100만 원은 그대로라고 가정을 할 거고, 자, 여기서 볼게. 1년이 지나서 나도 한 개를 또 만든 거야. 근데 이 A 대리점 사장님 입장을 생각해 볼게. 이 A 대리점 사장님은 이 대리점, 나와 같은 프랜차이즈를 많이 늘리고 싶어 할까? 적게 늘리고 싶어 할까? 당연히 많이 늘리고 싶지. 나와 같은 프랜차이즈가 많아져야 나한테 소득이 많이 들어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많이 들어오게 열심히 노력할 거야. 근데 여기서 뭘 가정할 거냐면 나도 지지를 못해. 그래서 1년에 한 개밖에 못 만들어. 근데 얘도 그러네? 얘도 잘 못하는 거야. 그래서 1년에 한 개밖에 못 만든 거지. 이렇게. 다 같이 못한다는 가정을 할 거야. 그러면 나를 제외하고 지금 만들어진 대리점의 개수가 총 몇 개야? 그치? 1, 2, 3. 3개지. 그러니까 20만 원씩 3개에서 들어오니까 얼마야? 그치? 2, 3은 60. 그럼 이걸 더하면 160만 원이야. 그 중에 60만 원은 권리소득인 거지. 그럼 나는 통장에 6억을 넣어놓은 거랑 똑같네. 엄청나지. 자, 근데도 160만 원으로 내가 원하는 걸 다 하면서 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계속 한번 계산을 해볼게. 2025년도 12월 32살 100만 원이고, 자, 여기서 모두 다 같이 하나 정도씩밖에 못 늘린다는 가정을 할 거야. 2개 늘려도 되고 1년에 10개 늘려도 되거든. 그리고 그것도 충분히 가능해. 근데 내가 딱 하나밖에 못 늘린다는 가정이잖아. 그래서 나도 하나, 얘도 하나, 얘도 하나, 얘도 하나가 만들어진 거야. 그럼 나를 제외하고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지? 그러면 20만 원이 7개에서 들어오니까 140만 원. 그럼 나는 240만 원을 받는 뉴스키너가 되는 거야. 어때? 자, 240만 원 정도면은 웬만한 직장인들이 버는 월급이랑 되게 비슷하지. 그치? 근데 이 240만 원은 직장인들이 받는 월급이랑은 너무 달라. 만약에 지연이 너가 회사에서 240만 원을 버는 직장인인 거야. 근데 내가 다리가 다쳐서 당분간 회사를 못 나갈 것 같아. 그래서 퇴사를 해야 돼. 그래서 일을 그만뒀어. 그럼 그 240만 원이 다음 달에 들어오나? 그치, 안 들어오지. 근데 우리가 받는 이 240만 원, 뉴스키너들을 받는 이 240만 원은 꾸준히 재구매가 되고 꾸준히 들어오는 권리소득이기 때문에 지속이 된다라는 거야. 똑같은 돈을 벌어도 절대 같은 돈이 아니라는 거지. 그건 엄청난 힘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 240만 원도 엄청난 가치가 있어. 근데 사실 지연이 너도 말했지만 240만 원 가지고 내가 원하는 걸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계속 계산을 해볼게. 33살이 됐을 때 100만 원 그대로 있고, 자, 이제는 그림을 그려서 표현하기 여기 너무 많잖아. 그래서 내가 이 권리소득의 공식을 알려줄게. 자, 여기서부터 잘 집중해야 돼. 자, 나를 제외하고 모든 대리점들이 각각 1년에 한 개씩 늘린다는 가정이지. 한 개씩 늘리니까 1년이 지날 때마다 나의 프랜차이즈 개수는 2배씩 늘어. 맞아? 왜냐면 한 개씩 늘리니까. 근데 나도 늘리지, 나도. 그러니까 하나당 들어오는 돈이 얼마랬지? 20만 원. 나의 팀은 2배로 늘고 나도 대리점 한 개를 만드니까 곱하기 2 플러스 20을 하면 이 권리소득의 공식이 만들어져. 자, 이게 맞는지 계산해 볼게. 20만 원에 곱하기 2 플러스 20 하면 얼마야? 40에 더하기 20 하니까 60만 원 나오지. 자, 이 60에 곱하기 2 플러스 20 하면 120에 플러스 40이니까 140 나오지. 이게 권리소득의 공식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 그리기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공식을 대입해서 그냥 계산할게. 그러면 140에 곱하기 2 플러스 20 하면, 그치, 280에 플러스 20이니까 300. 그럼 내가 받는 돈 400이야. 솔직히 지연이 너가 생각해 볼 때 너가 아는 이 30대 언니들 중에 400만 원 이상 받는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 난 진짜 아닌 것 같아. 그치, 아니지. 나도 내 주변에 30대의 언니들도 200만 원? 많이 받았다고 하면 300만 원이거든? 근데 우리는 이 권리소득으로 400이 죽을 때까지 들어오는 거야. 너무 thank you지 않아? 그치? 자, 근데 한 번만 더 계산해 볼게. 내가 34살 때 100만 원, 여기다가 곱하기 2 플러스 20, 그러면 620. 이걸 더하면 720만 원이야. 대박이지. 이 720만 원이면은 거의 억대 연봉이야. 억대 연봉. 34살 여자가 억대 연봉을 벌어. 너 진짜 어떨 것 같아? 대박 아니야? 근데 그 억대 연봉이 권리소득으로 들어온다니까? 720만 원이 너한테 매달 매달 죽을 때까지 들어가. 솔직히 이게 못한 거야? 완전 잘한 거 아니야? 그치? 자, 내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계산해 볼게. 우리가 막 부자다, 돈 잘 번다 하면 월천 정도는 벌어야 잘 번다고 하잖아. 그래서 내가 한 번만 더 계산해 볼 건데 100만 원 곱하기 2 플러스 20이면 1260. 맞지? 이걸 더하면 1360만 원이라고 하는 소득이 벌리는 거야.
지연이 너는 이 1360만 원이 매달 들어오면 뭐 하고 싶어? 그치. 이 정도 돈 들어오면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 많지 않아? 근데 이거를 우리가 권리소득으로 받는다는 거야. 우리 회사를 다니거나 일을 하면서 1,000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몇 명 정도 몇 퍼센트나 있을 것 같아? 진짜 많을 것 같지. 근데 직장 다니면서 이런 소득을 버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1%밖에 안 된대. 그렇게 좋은 대학을 나오고 그렇게 좋은 회사를 다녀도 1,000만 원 이상 버는 사람의 비율이 1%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너가 이런 소득을 벌고 있다는 건 너 대한민국 상위 1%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근데 그것도 권리소득으로. 내가 지금 지연이 너가 잘한다는 가정을 한 게 아니라 진짜 진짜 지지를 못했을 때 가정을 한 거거든. 근데 몇 년이 걸렸냐면 대리점이 이렇게 되고 나서부터 1, 2, 3, 4, 5, 6이야. 6년. 6년 열심히 해가지고 1360만 원 벌 수 있는 직업 있어? 그것도 권리소득으로? 난 아예 없다고 생각해. 그래서 나는 이 뉴스킨을 내가 잘하지 못하더라도 열심히 할 마음은 있었거든. 그래서 열심히 해서 내가 못해도 이런 소득을 6년 뒤에 받을 수 있어? 난 그럼 진짜 이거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야. 지연이 너도 들어보니까 어때? 어, 맞아. 진짜 열심히 하고 싶고 이런 소득 우리 무조건 벌 수 있겠지. 그래서 내가 열심히 배울 수 있게 도와줄 거니까 앞으로 열심히 배워보고 이러이러한 시스템에 들어와서 한번 배워보자. 앞으로 내가 정말 열심히 도와줄게. 하면서 끝냅니다. 네, 어렵진 않죠. 사장님들이 몇 번 풀어보시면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대신 이 복제 미팅은 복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했던 예시, 제가 했던 말이 절대 그냥 내뱉는 말들이 아니에요. 질문하는 것 또한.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그대로 복제한다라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꼼꼼하게 좀 풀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푸시면 뉴스킨의 가치가 조금 더 크게 다가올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시고 내일 복제 미팅 때 뵙겠습니다. 안녕!